안녕하세요. 오늘은 76번 minimum window substring 문제를 한번 보려고 합니다. 이 문제는 hard 문제이긴 하지만 문제를 푸는 방법을 이해하는 건 크게 어렵지 않아서 한번 가져와 봤고요. 구현을 하는 건 좀 다른 얘기라 이걸 다시 코딩을 하는 데는 다소 시간이 걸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를 한번 읽어보면 두 개의 string이 주어지고 두 개의 string의 길이를 m하고 n이라고 한대요. 그리고 minimum window string of s는 t에 있는 모든 캐릭터 그리고 여기에 including duplicate까지 포함을 해서 t에 있는 모든 캐릭터를 가지고 있는 가장 짧은 그 string을 요 안에서 찾는 거래요. 그런데 만약에 그런 string이 없다면, 다 포함된 게 하나도 없으면 empty string을 return해라 라는 문제입니다. 그리고 test case는 answer가 딱 한 가지만 있도록 만들어진대요. 그리고 substring이란 continuous, 이렇게 뭐 중간에 여기저기 뽑아내는 게 아니라 연결된 문자들을 substring이라고 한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문제 자체는 많이 어렵진 않죠. 여기에 이런 문장이 있고 이 안에서 ABC라는 애를 찾아라. 그럼 여기 ABC가 들어있는 제일 첫 번째 부분은 여기가 있겠죠. ABC 한 개씩을 포함하는. 그러면 이때 얘 길이는 6이 되고 그다음에 나중에 뒤쪽에 보니까 이 ABC를 포함한 게 6이 되는데 얘는 4개가 되기 때문에 우리가 return을 얘를 해준 겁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어떻게 풀 거냐면 여기에 minimum window니까 우리도 window를 만들어서 볼 거예요. window를 만들어서 window를 쭉 이동을 하면서 window를 이렇게 string이 쭉 있으면 window를 만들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서 요 window에 요게 요에 똑같은 map이 들어있는지, 이 단어 세 개를 여기서 포함을 하고 있는지, 그러면 그때 길이가 원래 앞에 거보다는 작은지 그렇게 볼 거예요. 그리고 얘를 찾았니 안 찾았니 라는 거는 이제 어떻게 볼 거냐면 뭐 일단 요 t로 map을 만들 거예요. 타겟인 문자인 t에, 문자열인 t에 map을 만들면 나는 A를 하나 찾아야 되고 B를 하나 찾아야 되고 C를 하나 찾아야 돼. 그러면 나는 세 개의 문자를 찾아야 되잖아요. 세 가지의 다른 여기 dictionary를 만들었을 때 이 키 값을 가지고 이 세 개를 찾아야 되는데 그 딱 만약에 이제 우리가 이 window를 쭉 이동을 하다가, window는 이제 이쪽은 left, 이쪽 right라고 할게요. window를 이동을 하다가 이 left 값이 A를 딱 찾았어. A를 찾았는데 그때까지 그 window에 dictionary를 하나 만들어서 지금 막 찾은 게 A1이야. 그러면 네, 그래서 이 window에 대해서 window에 만든 map과 window에서 이제 만약에 map을 만들면 ADO까지 우리가 map을 만들었다고 보면 그때까지 만들어진 map은 그 만약에 left가 여기서 0이고 그다음에 right가 2일 때까지 갔다라고 하면 이때까지 만든 이 window의 map은 A가 하나, 그리고 이제 D나 O는 여기 그 T map에 없으니까 넣지 맙시다. 넣지 마면 아, A1이다 여기까지 돼 있을 거예요. A1이다라고 했을 때 이 A 값이 이 1과 같으면 어, 나 한 개 찾았어. 이렇게 마킹을 하는 거예요. 한 개 찾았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 B까지 오면 여기 right이 3이 됐을 때 그럼 B가 2 또 추가가 되겠죠. 그러면 어, 나 두 개 찾았어. 가 되는 거죠. 그리고 얘가 C까지 오면, 즉 right이 5일 때까지 오면 C도 하나 찾았으면 어, 세 개 찾았네? 어, 세 개 찾았으니까 얘가 일단 찾은 window야. 그 minimum인지는 그 다음에 보자. 자, A, B, C를 찾았으니까 얘가 여섯 개 하고 그리고 나서 그 오른쪽으로 가면서 이걸 찾고 right으로 이렇게 expand를 하면서 찾고 오른쪽으로 가서 찾았을 때 이게 found가 되면 그 값을 이제 가지고 있다가 그때 left하고 right를 keep하고 있다가 그때부터는 left를 줄이는 거예요. 그때부터 left를 줄이면 어, A 하나를 이렇게 딱 줄였더니 그러면 아, A가 0개로 줄어들잖아요. 어, 그러면 이제부터는 right를 다시 늘려야겠다. A가 이제 A 값이 하나를 변했으니까 right를 또 다시 늘리는 거예요. 그러면 여기 D0, 0부터 잠깐만, 여기 조금만 여기 지우고 다시 이게 지우고 아까 이제 6개이고 우리가 여기가 지금 기록한 데가 있죠? 지우고 다음번에 하나를 뺐으니까 그럼 이제 그 다음에 L이 이때부터 다시 찾아야 돼. 여기가 이제 새로운 left가 되는 거예요. 새로운 left가 되고 계속 오른쪽으로, 아까 오른쪽은 여기서 출발을 하는 거죠. right가 됐을 때 어, 우리 지금 A가 하나 줄었어. 그 다음에 지금 A를 지금 찾아야 돼. 이거 쭉 가는 거죠. 쭉쭉쭉쭉 가다가 얘가 여기 A가 딱 왔다. 여기 딱 왔으면 right이 뭐 10이 되겠죠. 10이 됐을 때 어, 나 여기 6, 2하고 10일 때, 2하고 10일 때도 이때도 이제 새로운 거네. 그럼 새로운 거일 때 이제 처음 본 길이는 9개니까 업데이트는 하지 않지만 어, 이제 내가 이걸 매치하는 거를 다 찾아 found 3개가 됐으니까 왼쪽을 다시 줄일 거야. left가 줄어드는지 보자. 그럼 여기 여기까지 줄어들겠죠. D5 줄어서 이 B가 딱 왔을 때 어, 그러면 얘는 얘 4부터 10까지 이제 숫자를 좀 잘못 센 것 같은데.
뭐 아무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 하면 되겠네. 4에서 10, 7개야. 그럼 아까보다 크지 않네? 그럼 전체 값은 안 바꿔도 되죠. 안 바꾸고 여기를 이제 요 B를 새로 찾은 애를 다시 요걸 또 빼고 그러면 이제 새로운 left는 여기가 되겠죠. 새로운 left는 여기 2부터 돼서 또 오른쪽으로 쭉 가는 거예요. 오른쪽으로 쭉 가면 여기 C 찾았을 때 또 found가 세 개가 체크가 됩니다. 그러면 어, 나 여기 또 찾았어. 아, 여기서 먼저 한 번 더 체크가 되겠네요. C에서 C, B, A, N, C에서 한 번 더 체크가 되고 그때 길이를 한번 보고 그 다음에 다시 O로 넘어와서 O에서부터 여기까지 이렇게 보는데 그 다음에 O에서부터 봤을 때 O부터 봤을 때 아, 잠깐만요. 여기를 이렇게 지우고 이 지금까지 찾은 건 6개, 9개, 7개를 현재까지 가장 짧은 애는 이 6개일 때죠. 이 부분인데 그리고 나서 우리가 이제 5일 때 아까 C를 막 넘어갔을 때 여기서 또 찾아서 여기까지를 찾게 되겠죠. OD, BANC는 맨 처음에 7개에서 출발을 하는데 O를 하나씩 줄여도 얘가 이제 계속 그 상태를 유지를 하다가 여기 B를 딱 바꿀 때 얘가 바뀌니까 어, BANC 얘가 더 짧네. BANC가 4개가 되네. 그래서 BANC를 이제 마지막에 리턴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럼 우리가 중간에 거치는 그 minimum window string에 들어가는 값은 맨 처음에 ADO, BC가 한번 들어갔다가 그 뒤에도 한 세 번쯤을 더 찾고 그 다음에 그 마지막 찾은 게 left를 줄이면서 minimum이 됐기 때문에 그걸 리턴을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이거를 다시 잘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T의 map을 만들게요. T의 map을 만들 때 우리가 이 문자 열에 알파벳의 수를 그냥 카운트 해주는 파이썬의 쉬운 라이브러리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만들고 그러면 얘가 여기서 우리의 예를 보면 A가 하나 아까 B가 하나, C가 하나 이렇게를 만들겠죠. 만들고 그리고 우리 window의 map을 초기화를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개수들을 더하기 위해서 default dict 이렇게 해서 사용을 해줘서 다음에 처음 나올 때 바로 플러스는 이라는 식을 사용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그리고 출발지는 L, 그 다음에 도착지는 R. 그래서 이거를 각각 둘 다 0에서 출발을 하도록 할게요. 출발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몇 개를 찾아야 되는지, 몇 개를 찾아야 되는지 키의 개수를 확인을 해야 합니다. 그러면 얘는 unique한 알파벳이 몇 개가 있나요? 그러면 이것은 타겟이라고 놓을게요. 짧게 쓰고 싶어서. 타겟은 T의 키의 개수가 되겠죠. 키의 개수. 그래서 그 키의 개수를 리스트로 만들어 준 다음에 그것의 length를 보면 되겠습니다. 하고 우리 아직 하나도 못 찾았어요 라고 해주고 그리고 마지막에 지금은 하나도 못 찾았기 때문에 그 가장 긴 길이를 infinity에 가까운 가장 큰 값으로 하고 못 찾았으니까 인덱스를 못 찾았을 때 마이너스 1 이렇게 해두도록 시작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언제까지 가야 되냐? 이게 R이 제일 끝에까지 가야 될 때까지 반복을 해야 되겠죠. 중간에 L하고 R은 이 two point는 계속해서 한 칸씩 증가를 하게 되니까 while문에 L이 length보다 작을 동안 계속 꼭 끝까지 한번 가봐야 하니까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쭉 해서 R 플러스는 1이 있겠죠. 해야 되고 그러면 R을 한 칸을 플러스를 했습니다. 맨 처음 A가 딱 보니까 A가 여기 map T에 있는지 있네요. 그러면 바로 그거를 right가 있으니까 map T에 있으면 더해줘야 되겠죠. Map window에 s right는 플러스 1 하겠죠. 그리고 다음에 하나를 딱 더했더니 딱 더한 값이 A는 1이 됐으니까 우리 A 다 찾았어요가 되겠죠. 이 SR을 다 찾았어요가 되기 때문에 만약에 이게 넘어가면 숫자가 더 커지거나 하면 그 순간에 찾은 게 아니니까 그때는 그 found의 변화를 시킬 필요가 없고 그때는 여기에서 if map 그렇기 때문에 SR이 정확히 map T의 SR과 같으면 found를 한 칸 늘립니다. 하나 찾았습니다 라고 하게 되겠죠. 그럼 이제 다 찾았는지 한번 볼게요. 다 찾았나요? 아까 우리 다 찾아야 되는 target number가 있는데 그게 found가 되었나요? 확인을 해봐서 만약에 다 찾았습니다 라고 하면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left를 줄일 거예요. 그죠? Left를 이제 오른쪽으로 늘려가지고 window의 사이즈를 줄일 건데 그 전에 이게 그러면 네, 그쵸. Left를 이제 줄이기 시작을 할 텐데 left를 줄이기 시작을 하면서 이제 비교를 할 거예요. Left를 어디까지 줄이냐? R하고 같아질 때까지 이때까지 줄여야겠죠. 자, 그러면 처음에 이게 딱 같아졌으니까 같아지자마자 이제 이거를 이제 줄이는 일을 할 거예요. 줄이는 일을 하는데 R을 찾았으니까 이 R을 찾고 나서 그때도 이제 여기 우리가 지금 찾은 R 값을 여기에 업데이트를 할까요? 를 확인을 맨 처음 하는 거죠. 그러면 less 0이 그 우리가 찾은 L하고 R을 찾았으니까 R-L 플러스 1보다 크면, 지금 찾은 값이 더 작으면 그걸 이제 업데이트를 시킵니다. 그러면 R-L 플러스 1 업데이트를 시키고 여기에 L과 R을 저장을 시키고 A가 맨 처음 빠졌으니까 여기겠네요. 여기서 보면 C, A, B, C를 한 번씩 갖고 있는 두 번째 찾은 거는 D0 여기 B, E, C, O, D, E, B, A잖아요. 그러면 여기 이때 L이 아까 D였으니까 이때부터 이제 L을 한 칸씩 늘리면서 보는 거예요. L을 한 칸씩 늘리면서 SL이 여기서 SL을 한 칸씩 늘릴 거니까 L 플러스 1을 놓고 그리고 만약에 SL이 T 안 if SL이 T에 있으면, 없으면 우리가 이제 그 계산 안 해도 되니까 여기 혹은 TSL이면 이렇게 있을 때 이제 하나를 빼주는 거예요. 있으면 window에 SL을 하나를 빼줬어요. 근데 하나를 빼고 나서 얘가 바로 영향이 있으면, 즉 여기 B를 하나를 딱 뺐는데 여기 맨 처음에 본 우리가 요 부분에서는 이 B를 하나를 빼도 여기까지 B가 두 개가 돼 있잖아요. 영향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B를 하나를 뺐더니 얘가 영향이 없으면 걔는 그냥 계속 줄여도 되는 거고 얘를 계속 그러니까 플러스 해가도 되는 거고 여기 B를 빼면 이제 영향이 있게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 B를 빼고 그 다음 C를 뺐더니 여기에서 바로 영향을 받으니까 이제 그 다음 요게 되는 거죠. C를 이 그림을 조금 지우고 한 번 더 잠깐 설명을 더 할게요. 이 그림이 예시가 좋은 것 같아요. 우리가 여기 두 번째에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맨 처음에 이 A, B, C, D를 찾은 다음에 D가 여기 L이 됐을 때 D0, B, C, O 여기서 여기까지가 첫 번째 발견한 window잖아요. 요 발견했을 때 window는 여기에 A는 1이지만 B는 2가 되고 그 다음에 C는 1이죠. C는 1이어서 얘를 계속 줄여도 여기 B 여기 가도 B를 한 개를 빼더라도 B 값이 그대로 1이잖아요. 그러면 더 줄여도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계속 이렇게 옆으로 가는 거죠. 그래서 여기 C는 여기에 왔을 때 C 값을 빼면 C 값이 0이 되면서 어, 여기까지가 그 다음 최소 window야 라는 걸 알 수 있잖아요. C0D BA. 그럼 그때 얘가 5, 5로 값이 변하겠네요. 아까는 6이 제일 짧은 길이었는데 근데 요거를 이제 인지를 하려면 얘가 하나 빼면서 값이 바뀌어야 되니까 하나를 뺐더니 빼고 나서 그 map window의 SL이 만약에 T보다 작아졌으면 그러면 이제 요 비교를 다시 해야겠죠. 그러면 이제 요 값이 작은지 요것도 비교를 해보고 그리고 나서 밖으로 나가자. 이제 이렇게 나가야 되잖아요. 밖으로 나가고 그리고 우리가 found도 이거 L에 있는 값을 빼버렸더니 하나를 발견한 게 이제 줄어들잖아요. 줄어들게 되겠죠. found는 1 빼주고 그리고 이때도 left를 여기 얘를 뺐고 얘를 뺐으니까 얘 다음부터 시작을 해야 되니까 이 여기 밖 여기 브레이크하면 while문 밖으로 나가기 때문에 left도 플러스 1 이렇게 해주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가고 그리고 이렇게 하고 하면 이제 거의 됐을 것 같아요. 것 같은데 return을 하기 전에 우리가 이게 하나도 발견을 못했는지는 체크를 해줘야겠죠. 만약에 지금도 이게 이렇다면 빈 문자를 그냥 return을 하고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return s의 여기 left부터 그다음에 right 플러스 1까지 해야겠죠. right까지를 포함을 해야 되니까 이렇게를 하도록 하고 어디에다가 프린트를 해보면 좋을까요? 아까 여기 발견되는 곳들, 이렇게 중간중간에 줄어들면서 발견되는 곳들 여기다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프린트 네, 우리의 left, right 그리고 요 left에서 right까지 그 substring 한번 구경을 하죠. 이렇게 해서 돌려볼게요. 네, 이렇게 해서 나오는데 여기 보면 우리가 맨 처음에 0, 5일 때 6인 거, 그 다음에 발견한 거, 그 다음 발견한 거 순서대로 발견해가는 것을 이렇게 하나씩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일 마지막에 A 속에서 AA를 찾는 이 케이스 C는 여기 이제 use example test case를 모두 넣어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하고 여기를 지나가는 과정을 얘가 줄어드는 거, 이 R이 하나씩 늘어날 때 한 번 더 보고 싶으면 여기 지금 이 상태를 요거를 그대로 이 R이 한 칸씩 늘어나는 곳에다가 찍어서 보는 방법도 있을 것 같아요. 여기서도 한번 찍어볼게요. 여기는 before R 찍어보고 그다음에 여기 없는 거는 찾았을 때 이렇게 찍어본 거고요. 이렇게 보면 얘 쭉 이 R이 쭉 가면서 계속 세고 있는 거 found를 그때 어떻게 됐는지 found도 한번 보면 좋을 것 같네요. 몇 개를 찾았는지 이렇게 볼 수 있죠. 여기 보면 A 하나 찾고 A, D, O, B에서는 두 개를 찾고 그다음에 세 개가 되면서 이제 우리가 요 중간 루트를 돌아서 루프 안에 들어가서 result에 대를 업데이트를 했고요. 그죠? 그리고 그 다음에 또 쭉 한 칸 이제 바뀌었죠. 옆으로 가서 D부터 시작해서 이렇게 쭉 가고. 이 경우에 time complexity가 얼핏 보면 R도 늘고 L도 늘어서 N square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도 있는데 그런데 잘 보면 L이 0에서 그 마지막까지 한 번 가고 R도 한 번 가죠. 딱 한 번만 가기 때문에 이 while loop 안에서 일어나는 건 이거는 이제 O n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S의 길이를 그러니까 S의 길이를 M이라고 하고 S의 길이를 M이라고 하고 T의 길이를 N이라고 할 때 time complexity는 O, M 그리고 이 부분에서 우리가 아까 여기 T만큼 여기 다 가잖아요. N만큼 T가 엄청 길 수도 있죠. 그래서 time complexity는 O, M 플러스 N이 되고 그리고 우리가 추가로 사용한 공간은 요 알파벳들만큼의 map이 있잖아요. 알파벳 숫자만큼의 map, 그다음에 그것도 요 found 이 타겟 키만큼의 map이 있어서 최대 O 26까지, 즉 O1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space complexity. 그래서 time complexity 계산 약간 쉽지 않았고요. 그리고 이렇게 한 칸씩 한 칸씩 구현하는 거 여러 가지 예외 케이스들 한 땀 한 땀 하시면서 한번 풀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76번 hard 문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